경숙은 매일 아침 똑같은 시간에 눈을 떴다. 주말이고 뭐고 없었다. 침대 옆엔 여전히 남편 기태의 거친 숨소리가 들렸지만 그 존재는 이제 지겨운 배경음처럼 느껴졌다. 주방 불을 켜고 그녀는 냄비에 미역을 넣었다. 어제는 된장국, 그제는 북엇국. 기태의 입맛은 까다롭고 아내의 손맛은 당연하다는 듯 받아들여졌다. 국이 끓는 사이 경숙은 약봉지를 꺼내 들었다. 고혈압약, 당뇨약, 최근 추가된 심장약까지 삼십오 년간 쉼없이 달려온 몸이었다. 그녀가 처음 일을 시작한 건 결혼 이듬해였다. 기태는 자영업을 한다며 숱한 사업을 벌였지만 늘 망했고 빚만 남겼다. 그럴 때마다 경숙은 옷수선, 미용 보조, 병원 청소까지 닥치는 대로 일했다. 그렇게 벌어온 돈으로 두 아이를 키웠고 남편의 사업비까지 갚았다. 하지만 이제 몸이 말을 듣지 않기 시작했다. 며칠 전 병원에서는 심장에 작은 이상이 있다고 했고 정밀 검사를 받자며 입원을 권유했다. 경숙은 머뭇거렸다. 돈도 시간도 기태의 눈치도 문제였다. 그날 저녁 조심스레 기태에게 말했다. 자신이 병원에 입원해야 한다고. 기태는 소파에 앉아 뉴스를 보며 대답했다. 당신이 병원 가면 밥은 누가 해? 입원 같은 소리 하긴. 그날 밤 경숙은 조용히 울었다. 기태는 코를 골며 잠들었고 경숙은 천장을 보며 생각했다. 삼십오 년을 이 사람 위해 살았는데 내가 아프니 이젠 무용지물이란 말인가. 다음 날 경숙은 출근 대신 병원으로 향했다. 간호사는 그녀를 반기며 손을 꼭 잡았다. 그녀의 평온한 일상이 균열을 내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병원 침대에 누운 경숙은 창밖을 바라봤다. 옅은 가을 햇살이 병실 커튼 너머로 스며들었지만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다. 간호사는 웃으며 물었다. 남편분은 언제 오세요? 경숙은 조용히 웃으며 바빠서요라고 말했다. 잠시 뒤 기태에게서 전화가 왔다. 밥은 다 해놓고 간 거야? 그의 첫마디였다. 그녀가 병원에 입원했음을 상기시키자 그는 짜증을 냈다. 다 아프지 뭐. 나도 허리 아프고 어깨 아파. 며칠 뒤 정밀 검사 결과가 나왔다. 심장 근육에 미세한 손상이 있었고 반복적인 피로는 치명적일 수 있다는 소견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병실에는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다. 아이들에게 연락했지만 바쁘다는 말뿐이었다. 그녀는 서서히 깨달아갔다. 자신이 없어도 누구 하나 불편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퇴원 날 병원복을 벗으며 거울을 본 그녀는 주름진 얼굴 속에 숨겨진 상처를 읽었다. 병 때문이 아니었다. 참고 참아온 서러움이 피부 밖으로 드러난 것이었다. 바깥으로 나서자 기태가 서 있었다. 퇴원했냐? 근데 표정이 왜 그래? 경숙은 웃으며 말했다. 그래. 아무도 오지 않더라. 집으로 돌아온 경숙은 익숙한 공간 속 낯선 자신을 느꼈다. 모든 것이 그대로인데 그 안에 있던 자기 자신만 빠진 느낌이었다. 기태는 티비를 보며 말했다. 국 끓일 재료 없더라. 병원에선 뭐 먹었길래 살만 오르고 왔냐? 경숙은 웃지 않았다. 며칠 후 그녀는 설거지를 하다 쓰러졌지만 기태는 짜증을 냈다. 바닥에 물 다 튀기고 당신 이래서야 되겠어? 쓰러진 자신보다 무심한 시선이 더 무서웠다. 아이들에게 연락했지만 무관심한 반응만 돌아왔다. 복지센터에서 상담을 받으며 조금씩 마음을 정리해가던 그녀는 진단서를 기태가 몰래 본 걸 알게 되었다. 기태는 조심스럽게 묻는다. 이거 많이 안 좋은 거냐? 그녀는 조용히 말했다. 지금 알아서 뭐해요? 당신한텐 밥만 잘하는 사람이면 되는 거 아니었어요? 경숙은 더 이상 참지 않기로 했다. 오래된 수첩엔 그녀의 이름으로 된 계좌와 부동산, 상가 임대 수익 내역이 꼼꼼히 정리되어 있었다. 그동안 적은 생활비로 모은 돈을 현명하게 투자해온 결과였다. 그녀는 조용히 이혼 서류를 꺼내 기태에게 내밀었다. 그만 살자. 더는 간병인도 식모도 아니야. 기태는 당황했다. 우리가 지금껏 어떻게 살아왔는데. 경숙은 상가 건물 매도 계약을 마치고 집 문 앞에 쪽지를 남겼다. 식사와 빨래는 알아서 하세요. 앞으로 연락은 변호사 통해서만. 기태는 믿지 않았다. 하지만 우편함의 내용 증명이 도착하자 경숙의 결심이 진심임을 깨달았다. 그는 경숙에게 전화를 걸어 따졌지만 그녀는 냉정하게 말했다. 가정 위해 썼다고? 난 당신을 먹여 살린 거고 당신은 나한테 정서적 폭력을 준 거예요. 기태는 자식들에게 경숙이 집과 돈을 빼앗아 갔다고 호소했다. 큰아들은 경숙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녀는 단호하게 말했다. 가족이었으면 내가 아플 때 단 한 번이라도 병문안을 했겠지. 기태는 경숙의 재산을 캐내려 애썼지만 헛수고였다. 경숙은 모든 자산을 치밀하게 정리해뒀고 신탁 처리까지 마친 상태였다. 결국 무릎 꿇은 기태에게 경숙은 말했다. 그래요. 당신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난 이제 그 아무것도 아닌 사람 옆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이혼 재판에서 판사는 경숙의 손을 들어줬다. 경숙은 기태에게 봉투 하나를 건넸다. 그 안엔 카드와 편지 한 통. 삼십오 년 동안 받은 상처의 이자입니다. 이제 나에게 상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녀는 자녀들에게도 각각 편지를 보냈다. 엄마는 더 이상 뒷바라지하지 않아. 이제는 너희가 너희 삶을 살아야 해. 그리고 바닷가 마을에 작은 집을 마련했다. 도서관 자원봉사, 텃밭 가꾸기. 그녀는 비로소 자신을 위해 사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이제부터는 내 시간, 내 호흡대로 살 거야. 경숙이 떠난 후 집안은 정적에 잠겼다. 기태는 식탁 위 택배 상자 속 노트북에서 그녀의 영상을 보았다. 내가 사랑한 건 가족이 아니라 가족의 환상이었어요. 경숙의 말에 기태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 아이들도 편지를 읽고 변해갔다. 큰아들은 기태를 돌보기 시작했고 작은아들은 병원 동행을 자청했다. 경숙은 여전히 바닷가 마을에서 조용히 살아갔다. 어느 날 작은아들이 불쑥 찾아왔다. 엄마, 그냥 얼굴 보러 왔어요. 그녀는 웃으며 말했다. 뭐야, 이런 일은 처음이네. 가을 축제 날 경숙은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진짜 자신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더 이상 누구의 아내도 엄마도 아닌 사람으로. 기태는 혼자 사는 법을 익혔고 자녀들은 부모를 돌아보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손편지 한 통이 도착했다. 보낸 사람 최기태. 경숙아, 살면서 한 번도 말 못했던 말 지금이라도 해야 할 것 같아. 고마웠어. 그리고 미안했어. 경숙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혼잣말했다. 그래요. 이젠 나를 위해 살겠습니다. 바다 너머로 부서지는 파도 소리가 들려왔다. 그리고 아주 깊은 평화가 그녀를 감쌌다.